아트엠콘서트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전통음악가 윤호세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희 집안은 한량 집안이라 음악이 끊이지 않고 음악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어릴 적 환경이 저를 그냥 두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. 전주 세계 소리축제 산조의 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 산조의 밤 프로그램에서 이제 전국에 계신 명인 선생님들을 모셔서 산조를 감상하는 그런 자리죠. 근데 제가 이제 장구산조를 저에게 의뢰를 해서 장구산조를 처음으로 초청을 받아서 연주하게 된 그런 자리인데, 아마 이 장르의 특성상 또 선생님들에 비해서는 정말 한 20년 젊은 저에게 그런 기회를 주지 않았나. 윤호세의 굿 이야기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, 굿이라는 내용에 대한 의미를 상당히 크게 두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제 굿에 대한 개념을 거의 뭐 주술적이고 뭐 이런 수준에서 바라보는데, 그건 일부에 지나질 않고, 세습무라는 것은 자기 예술적인 기회와 모든 것을 혼신을 다해서 사람들을 울리고 웃기는 그런 게 바로 굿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입니다. 장단의 시각에서 음악을 다양한 세계를 보여줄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하고 만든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궁중음악부터 어떤 장단의 극치감이 보여지는 어떤 그 굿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준비해봤습니다. 백년사에서 했던 그런 가야금 산조 전바탕을 고수로서 그걸 함께 했는데, 이런 연주들을 1시간 동안 끊지 않고 쭉 이어지는 공연이죠. 서너 시간을 앉아서 북을 쳐야 되는 이런 완창의 그 소리, 뛰어난 명창의 소리와 함께 했을 때의 그 기쁨. 프랑스에서 초청받아가지고 세계문화의 집이라는 아담한 공연장에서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, 그 관객과 일체감이 돼서 뭔가 느꼈던 그 행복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.
윤호세의 굿 이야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연을 올렸는데 그 내용을 조금 더 확장시켜 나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삼도굿이라고 합니다. 흔히 경상도 쪽, 그리고 남전라도 쪽, 또 경기 충청 쪽 이런 내용들. 근데 경상도에는 이제 강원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걸 우리가 동해안 굿이라 그러고, 또 남도의 씻김굿, 경기의 도당굿, 이런 굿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고 싶고, 그다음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책으로 좀 내고자 하는 그 계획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자들 가르치는데 더 열정을 쏟아야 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연주에 대한 계획과 또 교육에 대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지금 머릿속에 구상하고 있습니다. 아트엠콘서트 가족 여러분, 영상으로나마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. 우리 전통음악 더욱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